안녕하세요. 신축빌라 소개해드리는 공인중개사 민소장입니다. 오늘은 만석공원 인근 지하주차장에 있는 송죽동 신축빌라 잔여세대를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 층 필로티 주차장과 지하주차장이 있어 주차 편리하고 세련된 인테리어의 주방 거실 일체형 시원스러운 구조의 투룸, 쓰리룸 복층 구조 총 이십사 세대 중 이제 분양 막바지에 접어들었으니 놓치지 마시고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양한 시내버스와 직행버스, 공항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고 향후 인동선까지 개통되면 교통이 더욱 좋아질 송죽동 신축빌라이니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